안녕하세요, 별밤택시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 짧게 근무했고요. 근무 결과 보고드리겠습니다. 어, 두 시간 사십삼 분 육십 킬로미터 달렸네요. 연비 오 점 칠, 십 퍼센트 사용했습니다. 구십 퍼센트 남았고요. 음, 오만 구천구백 원. 음, 영업거리 사십이 킬로미터, 횟수 구 회. 마감 시간은 저녁 일곱 시 오십 분 마감합니다. 어, 출근을 안 하려다가 그래도 좀 시간이 좀 남아서 어, 조금이라도 좀 최선을 다해봤고요. 어, 육만 원 만족하는 금액이고, 어, 저는 오늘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여덟 시에 저녁 먹으러 갑니다. 자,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쉬었다가 일요일 날 또 마감 리뷰 올리겠습니다. 일공오팔 운행 종료합니다.